아니 아까 미안해.
어?
어머니 가세요.
안녕하세요.
자유 시간이다.
아우 정신없다.
아니 아까 미안해.
어?
아니 아까 미안해.
어? 아니야. 아유.
괜히 또 한식 오빠 얘기를 괜히. 난 또 시간을 빨리 줄이고 이거 오빠가 안 하려고 그 얘기 한 건데 좀 미안하네. 괜히. 또 오빠 생각해보면 또 이거 제이를 위해서 산 거잖아. 아까 제이 또 잘 놀더라? 근데 왜 다시 했던 거 다시 부셔 오빠?
다 부셨어? 다 분해했어?
다 뺐어?
반품하려고?
그냥 분해해놓고 한식이 오면은 하려고.
그래.
아, 이제
비교한 건 아니었어.
그래. 그냥 이제 완제품 살려고.
제가 좀 신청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생각해보면 좀 미안한 마음이 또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싸움의 이유가 근본적으로 본론적으로 생각하면은 아 이게 우리 가족을 위해서 오빠가 이렇게 희생해 주는 거였는데 내가 너무 이렇게 했나? 저는 항상 이렇게 뒤돌아서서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럴 때는 제가 먼저 얼른 가서 사과를 신청을 합니다.
아, 그렇구나.
저는 한편으로는 또 그런 부분은 또 제가 먼저 잘 또 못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물론 저도 미안하잖아요. 저도 당연히 미안한 마음도 있고, 에이, 먼저 미안해 진짜 아버지 말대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직은 그게 좀 제가 어색해요. 그래서 좀 왜 제가 자존심을 아직도 제가 부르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런 부분 제가 좀 더 먼저 이제 좀 하려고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와이프가 이제 그래 줄 때마다 그래도 지금은 너무 고맙습니다.
아, 이런 거는 이 부부가 참 좋다.
뒤끝이 없어요.
응.
사과를 먼저 빨리 이렇게 해주시는 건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아니 그게 진짜 큰 사람인 것 같아요. 먼저 사과할 수 있는 용기가 있으면.
그치.
그리고 저런 거 이제 오면은 몇 개 싸뒀다가 날 잡아서 한식형 시켜가지고.
외주 주면 돼, 외주.
그분은 무슨 죄야? 둘이 외출하시나 봐.
뭐죠?
그거 뭐야?
이거 어디서 났어?
다운인데?
어?
저희 근본 있는 스시.
근본 있는 스시요?
스시 그니. 스시 그니.
어?
어, 뭐야.
저희 스시 그니는 근본 있는 셰프님들한테 다 빌리고 근본 있는 셰프님들의 <laughs> 레시피와 근본 있는 유튜브의 레시피들을 다 참고해서 제가 오늘 코스로 모시겠습니다.
이걸 언제 빌렸어, 오빠? 오.
진짜 집에서?
스시를 직접 해요?
맛있게 해드릴게요.
아니, 감동이다.
나중에 뭐 제2의 인생을 살게 되는 시점이 있다면 하고 싶어요. 해보고 싶고.
아, 그 정도로?
그래서 지금부터 좀 차근차근 사실 이렇게 집에서도 좀 해서 물론 가족들이랑 행복하게 먹는 것도 있지만 조금씩 좀 배워보려고요.
진짜?
아, 이걸, 아, 이러면 뭐, 아.
다 스시 쪽이구나.
오.
아니, 오빠가 스시를 너무 좋아해요.
아, 그래서?
네, 스시를 그 철학이랑 이런 걸 너무 좋아해서.
야, 근데 본인이 직접 만드신다는 거잖아요, 지금. 그죠?
네, 맞아요.
와.
저희 진짜 스시집이에요. 오늘만큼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숫자다. 밥과 물의 숫자가 생명입니다.
와.
와, 저 쌀 씻을 때부터 저렇게, 와.
우와. 제가 조금 심심해가지고.
아, 네.
밥 짓는 모습이 멋있으신데요? 밥 짓는 모습이 멋있으신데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쌀도 어떻게 이렇게 섬세하게 씻으시네요.
아, 쌀을 섬세하게 다뤄야 그 쌀 표면이 상하지 않거든요.
네. 네. <gasps>
그래야지 그 쌀알이 그 탱탱함이 유지가 되고 맛있습니다.
와. 아니, 오빠 근데 진짜 쌀에 대해서 진심이다. 씻는 거부터가 약간 다른데? 나랑? 난 그냥 이렇게 깨끗이 씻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그러면은 그 쌀이 무져져 갖고 맛이 탱탱함이 없어집니다.
아.
그리고 저는 특히나 이제 좀 꼬들꼬들한 걸 좋아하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한 10번 이상, 10번 정도를 최소한 씻습니다.
10번. 10번.
10번 씻어요?
이게 너무 진심이어서 밥 하기가 힘들어요.
아, 윤진 씨가 좀 고충이 좀 있겠다. 어.
밥과 물의 숫자가 생명입니다.
밥 다 됐어요?
아, 밥 됐어요. 아, 잘 됐어라. 밥 잘 됐어.
원하는 대로 꼬들꼬들 됐나? 오.
오.
잘 떨어지네.
후두둑 떨어지잖아, 후두둑.
잘 떨어지네.
진짜 고슬고슬한가 보다.
후두둑 떨어지잖아.
와.
초대리물?
오.
우와. 저 윤기 봐.
밥만 먹어도 맛있겠다.
그치.
맛있게 됐다.
오.
얘를 이제 한 20분 정도 식혀야 돼요. 식초랑 잘 이제 배합이 되면서.
아, 저기 또 식혀요.
와, 저 나무통이 있어.
와, 저 뭐야?
스시집에 있는 나무통 아니야, 저거?
완전 빌려온 것 같아요. 아는 집에서.
오.
저 스시집 오늘 쉬는 날인가 봐요.
그러게.
에이, 여러 개 있겠지, 큰 데는.
아, 그래?
와.
맛있겠다.
오!
와, 성게알도 있어.
맛있겠다.
캐비어.
캐비어도 있어. 와.
오, 뭐야?
오, 고추냉이도 갈아.
그것도 갈아.
그것도 너무 좋잖아.
와.
와.
대박이다.
야, 재료가 아주 좋다.
이번 첫 번째 요리는 이 바다의 푸아그라 안키모를.
네.
오.
안키모를.
야, 아귀간을.
저걸 초밥으로 먹어요?
야, 저거 쉽지 않은데.
맛있게 좀 새롭게 잘해보겠습니다, 한번. 그냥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아이들 먹는 연근칩, 네, 거기다 이게 얹어갖고.
어, 뭐야?
이게 뭐예요?
아니, 이거 위에 있는 건 뭐예요?
아, 이거는 그 일본 식초를 그 젤리 형태로 굳혀갖고 한 건데.
네.
오.
이거 맛있겠네.
예.
오, 근데 이거 되게 멋있다.
네, 한번 드셔보세요. 다 셰프님들이 지원해 주셨어요.
와.
제가 우리 와이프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니까. 맛있어요?
진짜 맛있나 보다.
그러니까.
저희 보시면은 튀김을 안 좋아하시잖아요.
네.
그래갖고 고기 튀기고 뭐 이런 것들은 좀 뺐어요. 대신에 약간 이런 크리스피한 느낌을 준비했습니다.
멋지십니다.
네.
여기 뭐, 아, 여기 장난 아니네.
자, 그럼 이제 스시.
이게 이제 본 게임인데.
아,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하네요.
초밥왕의 초밥은 불과 몇 초 만에 만들어집니다.
오.
잘해보겠습니다.
야, 어유, 야.
오.
느낌으로. 자, 찍어서
저 고추냉이.
<laughs> 뭐야?
나왔네요.
좋네.
그럴싸해요.
그럴싸하네.
오, 괜찮은데?
아, 오마카세네 딱 앞에서.
고들밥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앞으로.
아, 괜찮으십니까? 아,
진짜 맛있다.
아, 또.
와. 되게 알알이 씹힌다고 해야 되나? 한 올 한 올 씹히면서 이거 어떻게 설명하지?
괜찮죠?
이게 밥이 봐봐.
음.
이렇게 하나하나 다 있어. 그러니까 하나하나 씹히고 한 올 한 올 다 내가 그 밥을
하나하나 살아있죠.
기본적으로 좀 자화자찬이 좀.
아,
조화가 엄청난데? 아, 농부가 생각이 나네 갑자기. 그 수족관 속에 내가 있는 것 같으면서도.
좋아해. 우리 근희 씨가 칭찬 좋아하시네.
칭찬 좋아하는 사람이야.
잘했다 할 때 못했다 그랬을 때.
그리고 있잖아요. 확실히 그 저기 연기자 출신이어서 아, 리액션이 좋고.
네.
농부가 생각.
아, 밥이 장난이 아니야 그냥.
다음 연어로 갑시다. 연어 좀 큰 놈으로.
응.
괜찮으세요?
네.
네.
어머. 아, 기다리고 있어. 달라고.
어미새처럼.
할 수 있는 한에서.
맛있어.
감사합니다. 그냥 제가 바로 입으로 넣어드릴까요?
너무
아, 예, 예.
와.
이거는 제가 입으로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성게알.
야, 너무 맛있어.
아, 맛있겠다.
아.
우니 진짜 맛있다.
어머, 어머, 어머.
되게 좋아하신다. 칭찬을 받으시니까.
보니까 뭐 센 줄 알았더니 센 사람이 아니야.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와. <gasps> 우와. 캐비어까지.
야.
빨리 주세요.
스시그니.
빨리 주세요.
스시그니.
오.
헤이.
아. 이게 입 안에서 그냥 엄청 고소해.
아, 기분이 좋은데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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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근데 우리 근희 씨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좀 쉬운 남자 느낌이 나요. 막 칭찬만 해주면 다 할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진희 씨 손바닥 위에 있어 지금. 진희 씨 손바닥 위에 있어.
너무 쉬워, 너무 쉬워.